남편의 죽음 남겨진 건 빚뿐이었습니다. 그런데 새로운 집에서 만난 한 남자가 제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렸습니다. 남편의 갑작스러운 교통사고, 그리고 밝혀진 수억 원의 빚. 쉰다섯의 선희는 모든 걸 정리하고 작은 전세집으로 밀려났습니다. 살기 위해 선택한 길은 성북동 단독주택 가정부 일. 그 집 주인은 예순여덟 배 김회장이었습니다. 처음엔 무뚝뚝하기만 했던 그. 그러나 선희가 정성껏 만든 음식과 갓 구운 빵을 맛본 순간 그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. 파리에서 먹던 바로 그 맛이군요. 그 한마디가 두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. 조심스러운 대화가 시작됐고 작은 선물이 오갔습니다. 그리고 비 내리던 어느 저녁 그의 손이 선희의 손등을 덮었습니다. 오늘은 거절하지 마세요. 선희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습니다. 안 된다고 다짐했지만 그날 밤 결국 두 사람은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. 그 사람의 손길이 내 몸을 훑고 지나갈 때 나는 가쁜 숨을 몰아쉬고 있는 여자로 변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끝낼 수는 없었습니다. 외로움 속에서 서로에게서만 찾을 수 있는 따뜻함은 잊히지 않았고 만날수록 관계는 더 깊어졌습니다. 우린 이제 단순한 고용주와 가정부가 아닙니다. 당신은 제 삶의 일부입니다. 그의 고백에 선희도 눈물로 대답했습니다. 저도 그래요. 더는 혼자이고 싶지 않아요. 세상의 시선, 딸의 반대, 나이 차이 수많은 현실이 두 사람을 막아섰지만 결국 그들의 사랑은 멈출 수 없었습니다. 늦게 찾아온 사랑. 금기였지만 결국은 서로의 삶을 살게 한 힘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이 사랑 지켜야 할까요? 아니면 끝내야 할까요?